적막감이 감도는 고요한 극장에 왠지 모를 스산한 기운이 감도는 가운데 연극에 쓰이는 마네킹이 뭔가 섬뜩해 보입니다.
人形が意志を持 つことってあるんでしょうか。
그러던 중 연극의 주인공인 아오이에게 의문의 존재가 나타나 그녀를 죽음으로 내몰게 되는데,
ちょうだい。
이후에도 사람들이 하나씩 의문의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この 舞台続けちゃダメ。
사람을 죽이는 인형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ちょうだい。
극장령이라 불리는 귀신의 원호는 원래는 유명한 마네킹 조형 작가의 딸이었는데 하늘에 구멍이 난 것 마냥 비가 쏟아지는 날 아버지가 걱정돼 차를 끌고 마중 나왔다가 그만 산사태로 인해 흙더미에 깔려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 처참한 몰골의 딸로 장례를 치를 수 없었던 아버지는 불쌍한 딸을 위해 이쁜 마네킹을 만들어 장례를 치루어 주는데, 장례식 전날 밤 마네킹이 살아 움직여 나머지 두 딸을 죽이는 일을 벌이게 됩니다. 아마도 젊은 나이에 억울하게 죽자 남은 동생들의 모습이 탐이나 죽어서도 다시 일어나 죽인 것이라는 게 극장령의 이야기입니다. 극장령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젊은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에 눈을 마주친 자를 홀리게 만드는데, 자신의 신체에 직접적인 고통이 가해지거나 타인에 의해 저지당하며 제정신으로 돌아오게 되나 금세 따라잡히게 되어 벗어나기가 힘들며 붙들리게 되면 입술을 맞대고 구미호처럼 전기를 흡수해버립니다. 그리고 전기를 흡수당하면 시체가 밀랍인형처럼 변하는 실합 상태가 되어버리는데, 극장령이 원하는 모습인 영원히 늙지 않는 시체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또한 극장령은 흑장령의 전기를 빼앗게 되면 마네킹의 몸이 조금씩 인간의 모습으로 변모하게 되는데, 처음부터 피부가 있는 게 아니라서 매우 혐오스러운 모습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을 반복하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나에게 줘 라는 말로 영원한 젊음과 아름다움을 갖기 위해 희생자에게 내뱉는 것입니다.